혹시 여기 고치시는 데 비용은 어느 정도 들어요?
처음엔 사진관 겸 제 전시 공간으로 처음엔 썼어가지고 그때는 한 800, 1000만 원 안 들었던 것 같아요.
여기는 혹시 매출이 어느 정도인가요?
여기는 한 3,000에서 한 4,000 그 사이쯤 한 달에.
네, 저희가 이제 제주도 와가지고 촬영을 갔는데 거기 사장님께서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네네네.
여기 근처에 난산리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 엄청 멋있는 곳이 있다.
아, 네네네.
그 대표님도 너무 재밌고 한번 촬영해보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딱 여기인 거예요.
네네네. <laughs> 네. 네. 네.
안 그래도 저희 촬영 일정 잡혀있다.
촬영할.
꼭 한번 예쁘게 담아주셔라 그래가지고 더 좀 기대가 되거든요.
아. 누구신지 몰라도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도에서 난산리라는 작은 마을에 난산리 다방이라는 브런치 카페랑 그다음에 난산리 큰집이라는 게스트하우스, 지금은 엎드림 여행사라는 여행사를 운영하고 있는 본업은 사진작가, 갓생 살고 있는 엔잡러 김형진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네네네, 뭐 여러 가지 하고 있습니다.
네 개의 직업을 갖고 계시네요.
네.
고향이 원래 제주도.
대구가 본가고 제주도 온 지는 이제 6년차 정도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귀촌하신 거네요, 사실상?
귀촌이란 단어 맞나? 이주가 좀 더 맞는 것 같고, 이주한 지 이제 6년 정도 됐습니다.
많은 지역을 놔두고 제주도를 좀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여행을 한 5년 하니까 여행이 재미없어지는 거예요. 저는 이제 여행이 일이었으니까 이제 여행하고 싶지 않는 그 상황에 왔을 때 장기간으로 여행하는 사람들이 좀 그런 로망이 있긴 하거든요. 뭐 게스트하우스나 시골에서 카페 차려서 여행자들이 맞이하는 그런 직업을 좀 가지고 싶다 이런 생각 하는데 저도 좀 비슷했던 것 같아요.
제주도도 꽤 많은 동네들이 있잖아요. 이 동네를 택하신 이유가 있으셨나요?
아니요, 여기 그 매물이 딱 나왔는데 좀 이따 가게 될 난산리 다방 건물이 너무 예쁜 거예요. 저기가 그냥 이유 없이 그냥 예뻐서 그냥 저기를 그냥 좀 덥석해 해버렸어요. 근데 이 동네가 너무 예쁜 거예요. 돌담도 너무 잘 돼 있고 너무 한적하고, 그리고 다른 마을 가보면 집과 집 사이가 엄청 좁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 집과 집 사이가 거의 개별 공간처럼 다 떨어져 있어요. 그런 것도 너무 장점이었고 그런 이유 때문에 제가 여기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여기 사람들도 너무 저한테 잘해주고.
그럼 저 공간은 매매로 사신 거예요?
아니요, 저것도 임대였습니다. 그때 제가 여행 직후여가지고 임대로, 예, 다.
여기는 임대 거의 어느 정도 하던가요?
그때 당시 정확히 600인가 700 그 사이였던 것 같아요. 600이었던 것 같아요.
연에 600인 거죠?
예, 연세 600, 연세 600. 여기 제주도는 다 연세 개념이라, 예, 연에 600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긴가요?
예, 저 빨간색 지붕. 예.
여기는 원래 창고 건물이었나요?
예, 귤창고. 완전 폐 귤창고였고, 그래서 문짝도 없었고, 사실 이 건물이 무허가였어요. 처음에 그 주인분이 허가로 전환해주는 조건으로 제가 여기를 들어온 거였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 이렇게 형태가 안으로 푹 들어갔잖아요. 입구 쪽.
입구 쪽이요? 네.
원래가 이렇게 반듯했는데 측량하니까 이게 돌에 걸린 거예요. 또 아무도 몰랐던 거죠. 그래서 잘라 넣은 거예요, 저것도.
그래서 이렇게 깎였군요.
예, 그래서 건물 형태도 좀 특이하게 좀 돼 있죠. 그래서 이 뒤에가 다 귤밭이에요. 저희가 그래서 들어가 보시면 귤이 이렇게 주렁주렁 열려 있는 모습을 저희가 이렇게 좀 연출해 놓긴 했어요. 지금 귤 시즌이 아니어서 귤이 없어요. 가짜 귤을 막 달아놨어요, 지금.
<laughs>
손님들 그것 때문에 또 오시고 하니까. 예.
몇 개월 걸려서 좀 고치셨어요, 이렇게?
3주 걸릴 줄 알았는데 3달 걸렸습니다. <laughs> 생전 처음 해본 공사였거든요. 완전 생전. 공구도 처음 만져보고, 그 뭐 오늘 실리콘 싸야 되면 아침에 유튜브 보고 실리콘 보고 쏘고 그 집에 가고 막 이런 공정 하나 따라하고 지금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안녕.
너 왜 이렇게 해맑니?
너 누구니?
<laughs> 아, 동네 게 아니에요?
아, 모르는 강아지인가요?
<laughs>
동네개인데 제가 정확히 어딘지 어떤 게인지 모르겠어요.
그럼 여기는 지금 앞에 큰 나무가 있고 밑에 평상이 있는 거 보니까 마을 주민분들이 와서 좀 쉬고 그런 공간이었나요?
네, 네, 네. 여기가 이거 올레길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올레꾼들 좀 쉬고 가라고 제가 그냥 만들어 놓은 거긴 해요. 또 마을 사람들이 생각보다 이렇게 막 다니고 이러진 않아서 마을 사람들이 생각보다 없어요. 그리고
근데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진짜 집들이 다 엄청 멀리 멀리 떨어져 있네요.
맞아요. 이 집이 있으면 다음 집이 저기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이에도 없는 거죠.
또 이런 것도 매력인 것 같아요.
사실 닥지닥지 있었으면 제 성격상 못 살았을 것 같고. 한번 안에 보실래요?
네.
네. 손님이 있을라나 모르겠네. 아니, 뭐 찍으라서 도망가세요.
안녕하세요. 와, 들어오니까 진짜 층고가 어마어마하네요.
예.
여기 위에 모습 다 그대로 살리신 거네요.
있는 그대로 두고 이거는 껍데기만 덮었고, 처음에는 사실 이게 그 슬레이트 지붕이었어요. 비 오면 막 비 떨어지고 막 그런 공간이긴 했어요.
혹시 여기 고치시는 데 비용은 어느 정도 들었나요?
지금의 형태가 되기까지는 좀 더 들었겠지만 처음에 그냥 제가 사진관으로 운영했거든요. 시설이 필요 없었어요. 처음엔 사진관 겸 제 전시 공간으로 처음엔 썼어가지고 그때는 한 800, 1000만 원 안 들었던 것 같아요.
와, 확실히 셀프로 하니까 금액적으로도 많이 세이브 되셨을 것 같아요.
언제 이렇게 좀 카페를 해야겠다 생각하셨나요?
2년 운영하고 오는 길에 난산식당이라고 코스리 집이 있는데 저 집도 제가 도와줬어요. 인테리어를. 저 친구 들어오고 그 다음 달에 바로 바꿨어요.
안에 살짝 보고 싶은데 손님 꽤 있으세요. 아니 이거 지금 엄청 이른 시간이고 시골인데도.
그래요?
네, 한번 보실래요? 살짝만?
살짝만.
그냥 뭐 엄청 많진 않은데 지금.
살짝만?
아니면 요 창 사이로 살짝 보셔도 되고.
그러면 이 창고의 한 3분의 1 정도는 주방으로 빼시고,
저 뒤에 주방은 제가 나중에 신축했어요.
아, 신축으로 더 연장하신 거예요?
셀프로. 예. 제가 12평 신고하고 신축한 거예요.
선생님, 근데 여기 임대하셨잖아요.
네네네.
임대하셨는데 옆에 또 증축하신 거잖아요. 그 부담은 없으셨어요?
제가 필요한 거니까 여기 주인분도 또 괜찮아가지고 또 지원해주고 하셨어요. 아주 조금이긴 한데 그래도 막 아니 모른 척하고 사시진 않으셔가지고 굉장히 전 주인분들 잘 만났어요. 지금 여기도 이제 7년째 쓰고 있죠. 6년째 쓰고 있어요.
그러면 이런 바닥도 다 다시 하신 거네요, 사실.
그쵸. 두 번 했어요. 보면 잘 보면 안에 예전 바닥이 제가 했던 처음 바닥이 있고 나무 바닥 있잖아요. 안에 여기.
네.
그 위에 또 한 번 덧방했어요. 최근에. 여기는 가구도 제가 다 만든 거고 이런 의자 말고 저런 테이블은 제가 다 만든 거예요.
공간 디자인 기획도 다 직접 하신 거예요?
그쵸. 제 여자친구랑 같이.
와, 약간 전문가 간
이게 전문가가 안 해서 이런 느낌이 나온대요. 전문가면 이렇게 안 한대요. 그래서 저희 사실 화장실 좀 특이한 게 화장실에 제가 이 공사하는 영상이 있어요.
화장실에다가 공사하는 영상을 이렇게 틀어놓으신 거예요?
예, 제가 타임랩스를 만들어가지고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영상이 하나 있어요.
좀 이따 한번 들어가 보시죠.
예. 지금 한 명 안에 들어갔어요.
아, 들어가 있어요?
예.
아.
잠시만 요거 좀 주고 올게요.
네.
이거 애플망고인데 작은 거야. 먹어라. 아까 그 시장 가서 사왔다, 얘. 주려고.
이제 제주도 이주를 꿈꾸시는 분들이 좀 있잖아요. 그분들도 이렇게 좀 될까요? 모두의 로망일 것 같은데 제주도에서 카페 차리고 도와주고 하고.
와, 근데 좀 쉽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자신이 있었거든요, 처음부터. 어차피 제가 여행하면서 돈 벌었잖아요. 공간이나 시간, 장소에 구애받지 않는 일을 해왔던 사람이라서 사실 어딜 가든 저는 돈 벌 자신이 있었어요. 근데 이게 개인이 그런 생각을 한다 하면 좀 어려울까 하는 생각을 자주 하긴 해요. 쉽진 않아요. 요즘 너무 상향평준화돼 있고 다들 너무 잘하고. 화장실 잠깐 보실래요?
네.
아,
큰 것도 넣어두셨네요, TV를.
네.
<laughs>
손님분들 한번 들어가면 안 나오시겠는데요? <laughs>
벽에 있는 것들은 여기 공사하던 자재들이고요.
네, 그때 쓰던 장비. 네, 네.
약간 전시 느낌이네요.
네네네네.
화장실도 없었는데 그래도 직접 만드신 거네요, 여기를.
그렇죠. 예, 신설 다 한 겁니다.
아, 이 영상에서 90일간의 과정이 쭉 이렇게.
네네네네.
진짜 아니 보니까 혼자 계시네요?
네, 진짜 실제로 혼자 했어요.
이것도 다 혼자 하신 거예요?
지붕도 올라가시고?
네. 네. 그 누가 친구들이 가끔 왔는데 저건 진짜 가끔이었어.
네, 그러면 만드셨던 숙소 거기도 한번 가볼까요?
예, 한번 가보실까요? 바로 옆에 있으니까. 네.
아, 네.
그 원래 이게 흰색 공간이 저희가 원래 있던 공간, 그리고 여기 뒤에 이만큼이 제가 달아낸 공간, 이만큼이 다 여기 원래 여기 귤밭이었어요. 이만큼 신축한 겁니다.
이 중추왕원 한 몇 평 정도 돼요?
이게 13평, 원래 30평, 그래서 지금 거의 50평 가량의 공간이 됐죠. 그래서 사실 이게 마을을 처음에 뭐 이렇게 살려야 되겠다 이런 개념으로 만든 건 아니었고, 제가 이제 사업을 하다 보니까 결국은 콘텐츠가 필요하더라고요. 숙소가 있으면 먹는 게 필요하고 뭐 즐길거리가 필요한 사람들이 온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계속 하나둘씩 채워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뒤에 있는 저 공간도 난산 식당이라고 코스요리 집이거든요.
네.
저 공간도 어떻게 보면 제 아는 동생이 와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아, 모르는 사람이 아니고.
네, 제 아는 동생이 셰프인데 사실 저기가 더 장사 더 잘 돼요.
<laughs>
<laughs> 아니, 왜냐면 음식을 정말 잘하거든요. 제가 정말 아끼는 동생인데 저 친구도 이제 여기 하려고 온 건 아니었는데 제가 이제 여기 비어있으니까 네가 해라 이렇게 알선을 그때 해줬어요. 그래서 더 괜찮은 조건, 왜냐면 이 동네 시세를 제가 알았으니까 더 괜찮은 조건으로 또 임대를 해줘가지고 저기도 같이 하고 있어요. 서로 이렇게 도움 주고 도움 받는 관계로 하고 있어요.
여기는 혹시 매출이 어느 정도?
여기는 한 3천에서 한 4천 그 사이쯤 한 달에.
그러면은
아니 그런 거 아닌데.
많이 보셔가지고 뭐 하셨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 땅 샀죠.
<laughs>
아 자꾸 땅, 아 자꾸.
땅으로 기본.
사실 근데 이게 초반에는 또 장사 또 그렇게 잘 되지 않아가지고 막 우여곡절도 많았어요. 여러모로 힘든 시기도 있었어가지고.
여기 코스 요리면 한식인가요? 아니면 뭐?
양식 코스 요리집이에요. 여기 환승연애 2에도 나와가지고 엄청 잘 됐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 친구도 저희 게스트하우스.
와, 완전 여기가 그러면 인연들이 다 여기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큰 나무들이 있으니까.
아 맞아요. 좀 숲 안에 있는 느낌이라 굉장히.
저 큰 나무에 전구만 달아놔도. 현우집 은행나무에도 전구 달아놔야겠다.
아, 그 사신대요, 요번에?
네, 네.
봤습니다. 그 공사 쉽지 않겠던데요.
맞습니다.
보자마자 숨 막히던데, 사실.
대표님 한번 놀러 오실래요?
<laughs> 아니요, 괜찮습니다.
<laughs>
아니, 다 그거 근데 구성하시는 게 만들어지면 굉장히 멋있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놀러 갈게요.
네, 제가 공사할 때 오시고 싶은데 아쉽네요.
<laughs> 예. 아. <laughs> 와, 근데 그 쉽지 않겠더라고요. 아, 대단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장님이세요. <laughs> 인사 열심히 해드려야 돼서. 제가 인테리어 업자인 줄 알았나 봐요. 그래서 자기 집 인테리어 해줄 수 있냐고 저한테 이제 의뢰하려고 왔다가, 그럼 집 있으면 나한테 빌려줘라 이렇게 한 거죠. 저도 집이 필요했으니까 좀 싸게 빌려주면 내가 여기 인테리어 해서 쓰겠다 하고 제가 빌린 거였죠. 여기는 400만 원밖에 안 들었어요.
리모델링 비용이 400만 원 들었어요?
처음에 오픈할 때.
여기 임대는 가격이 어느 정도?
500 얼마인지 400 얼마인지 아마.
연애예요?
예, 연세. 예. 그 응답하라 1998 저희가 보고 그 레퍼런스 삼아서 만든 집이긴 해요. 그리고 뭐 이런 손잡이 바꾸고, 그리고 이거 무료 나눔 받아오고 당근에서.
아, 당근에 이 큰 게 무료가 나왔어요.
<laughs> 네.